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희망차고 복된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21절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십시오. 나와 함께 있는 교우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모든 성도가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특히 황제의 집안에 속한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문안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그가 당한 고난과 또 그를 향한 빌립보 교회의 사랑, 또 빌립보 교회 안에 있는 문제 등 이 모든 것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21절과 23절의 끝인사로 결론을 갖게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십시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이 끝인사는 단순한 문안 정도의 인사가 아니라 복음 안에서 자신과 성도들에게 복음의 능력이 그들의 삶과 관계를 어떻게 이끌어가는지를 설명하고 또 복음으로 하나님의 이끄심과 성숙케 하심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어집니다. 결국 복음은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게 하시는 일에 우리로 헌신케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이끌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때문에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신실하심을 경험하며 그렇게 받은 은혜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 헌신되어질 때 우리와 우리의 가정 그리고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나를 이끌어 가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도록 이끌어 가실 때에 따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